윈터 페스티벌 개막식이 개최됐습니다. 어린이 글짓기 그림 그리기 대회 수상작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연말 대비 금연 절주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이천십팔 통합방위협의회 사 분기 정기회의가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셋째 주 강남구 주간뉴스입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토요일은 동지입니다. 일 년 중에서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로 음의 기운이 강한데요. 그래서 선조들은 붉은색을 띤 팥을 태양, 불, 피 같은 생명의 표식으로 여겼고 이날 음의 기운을 물리치기 위해 팥죽을 쑤어 먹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우리 주민들도 이날만큼은 팥죽을 먹으며 새해 무사한 일을 빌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십이월 셋째 주 주간 뉴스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각종 페스티벌과 문화로 가득한 강남구. 올겨울에도 코엑스에서 윈터 페스티벌 이천십팔이 개최됩니다. 이십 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삼십일 일까지 크리스마스와 연말을 모두 아우르는 다양한 놀거리, 체험거리를 즐길 수 있는데요. 구민들은 이곳에서 연말 분위기를 만끽하길 바랍니다. 강남구가 이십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삼성동 무역센터 코엑스 전역에서 이천십구 년 황금돼지의 해를 맞아 꿈꾸면 다 되지를 주제로 윈터 페스티벌 이천십팔을 개최합니다. 지난 이십 일에는 윈터 페스티벌 이천십팔 개막식이 열렸는데요. 오프닝 행사를 시작으로 아트, 플레이, 파티 세 가지 테마로 다양한 볼거리와 공연이 열립니다. 코엑스 광장에 설치되는 십 미터 초대형 돼지 조형물 내부에는 새해 소원을 빌고 기념 촬영할 수 있는 공간이 꾸며지는데요. 그뿐만 아니라 케이팝 광장에는 국내 최초로 미디어 아트를 접목시킨 아이스 스케이트장 아이스런이 열립니다. 올해로 오 회째를 맞는 이번 축제는 국내 유일의 소원 축제이자 윈터 페스티벌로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행사니 주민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이천십팔 어린이 글짓기 그림 그리기 대회에서 실력을 뽐낸 어린이들의 작품들을 만날 수 있는 작품전이 열렸습니다. 지난 십칠 일과 십팔 일 이틀간 강남구청 일 층 로비에서 이천십팔 어린이 글짓기 그림 그리기 대회 수상작 전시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십칠 일과 십팔 일 이틀간 강남구청 일 층 로비에서 이천십팔 어린이 글짓기 그림 그리기 대회 수상작 전시회가 개최됐습니다. 순수하고 창의적인 생각을 표현한 어린이들의 작품 전시를 통해 구민들에게 감동을 전하고 어린이들에게는 도전과 성취감을 함양하고자 열렸는데요. 유치부 초등부 수상작품 대상 세 점, 금상 열일곱 점을 비롯해 총 백십육 점의 작품들이 구청 로비에 전시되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이천십팔 어린이 글짓기 그림 그리기 대회에서 실력을 뽐낸 어린이들의 상상력이 담긴 작품들을 만날 수 있어 구민들의 눈을 즐겁게 해줬습니다. 강남구는 담배 연기 없는 건강도시 강남 만들기에 다각적으로 노력하고 있는데요. 지난 십팔 일 삼성역에서 오후 두 시부터 두 시간 동안 금연 절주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강남구가 지난 십팔 일 삼성역에서 오후 두 시부터 두 시간 동안 금연 절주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구와 자원봉사자가 함께하는 이번 행사는 연말연시 금연과 건전한 음주 문화를 독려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현장에는 금연 상담사가 배치돼 폐활량 및 씨오 측정, 상담을 진행하며 금연 보조제를 나눠주고 참여자는 가상음주고글 체험과 음주 문제 자가진단검사를 받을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구는 지하철 승객을 대상으로 절주문구가 새겨진 칫솔 살균기, 여행용 파우치 등을 배포하고 대사증후군, 심뇌혈관 질환 예방, 영양관리 사업도 홍보했습니다. 강남구는 앞으로도 새로운 금연정책 발굴과 적극적인 홍보 지도 단속으로 담배 연기 없는 건강도시 강남 만들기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안보 일 번지 강남구로서 통합방위 태세 확립 및 주민 안보의식 제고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의기투합하고 일 년 동안의 추진사항에 대해 서로 격려하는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지난 십팔 일 프리마 호텔에서 이천십팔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 사 분기 정기회의 및 송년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십팔 일 프리마 호텔에서 이천십팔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 사 분기 정기회의 및 송년회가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구청 관계자와 강남구 통합방위협의회 임원 등이 참석한 가운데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에서 일 년 동안의 추진사항을 돌아보는 자리였는데요. 통합방위 유공자에게 표창장을, 신규 위원에게는 위촉장을 수여하고 이천십팔 년 통합방위협의회 추진사항을 보고했습니다. 또 안보 현황에 대한 브리핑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안보 일 번지 강남구로서 통합방위 태세 확립 및 주민안보 의식 제고라는 공동의 목표를 위해 의기투합하고 일 년 동안의 추진사항에 대해 서로 격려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이어서 주요 단신입니다. 서울시에서 미세먼지 저감 및 에너지 효율 향상을 위해 친환경 condensing 보일러 확대 보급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친환경 보일러 설치를 희망하는 세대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당 지역 소재 보일러 대리점에 전화 접수 또는 구청 환경과로 접수하시기 바랍니다. 특별 할인 가격에 십이 개월 무이자 혜택, 매년 십삼만 원 가스비까지 절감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주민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강남구는 한국무역협회와 공동으로 양질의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아이씨티 인재의 해외 진출과 취업을 지원하는 제삼십칠 기 스마트 클라우드 아이티 마스터 과정에 참여할 희망자를 모집합니다. 지원 자격은 전문대 이상 졸업자로 이천십구 년 이월 칠일까지 인터넷으로만 접수 가능합니다. 교육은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까지 진행됩니다. 글로벌 아이씨티 전문가를 꿈꾸는 젊고 의욕 있는 청년 미취업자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기타 궁금한 사항은 한국무역협회 무역아카데미 아이씨티 교육센터로 문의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일부터 내년 이월 십구일까지 삼 개월 동안 집중적으로 시행되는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는 겨울철 난방비, 생활비 등을 걱정하는 취약계층뿐만 아니라 주소득자가 실직, 질병, 사망 등 각종 위기사유 발생으로 생계유지가 곤란한 주민들을 위해 진행됩니다. 성금 기부를 원하는 주민은 자치구별로 부여된 모금의 계좌번호로 후원금 입금 후 강남구 복지정책과 또는 가까운 동주민센터에 성금 기탁서를 제출하면 되며, 성품 기부를 원하는 경우 강남구 복지정책과 또는 가까운 동주민센터의 안내에 따라 관련 서류를 작성 후 기부할 수 있습니다. 강남구립 역삼청소년수련관의 이천십구 년 청소년 자치조직을 구성합니다. 모집 대상은 십사 세에서 이십육 세이며 활동 내용은 청소년 운영위원회, 봉사 나눔 동아리 봉사단, 컬처텔링, 비상구, 문화재 지킴이, 사회참여 동아리, 문화예술 동아리로 활동 시 봉사활동 확인서와 활동 확인서, 추천서 발급, 우수 청소년 장학금 지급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 신청을 희망하는 주민은 역삼 청소년 수련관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 작성 후 이메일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일월 십삼일까지 모집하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얼마 남지 않은 올해 연말, 어디서 보내면 좋을지 고민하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코엑스에서는 크리스마스 분위기와 연말 분위기를 함께 느껴볼 수 있는 윈터 페스티벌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실내 곳곳에 크리스마스를 실감케 하는 독특하고 개성 넘치는 트리들과 다가올 이천십구 새해 소원을 빌어볼 수 있는 소원 부스가 마련돼 있는데요.
이번 축제는 올해 마지막 날인 삼십일 일까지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이곳에 오셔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도 느끼고 새해 소원도 빌면서 알찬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셋째 주 강남구 주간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